뭐래?
에, 에. 너 진모 싫어?
어, 싫어.
We need to locate a bomb.
뿌이, 뿌이, 뿌이,
와.
와, 씨발.
뿌이.
안 해, 안 해.
뭐야? 니가 그렇게
몰라, 몰라. 드론 던져. 전국도감 포켓몬 던짐이, 개꿀이야.
Drone has
폭탄
소리
located a bomb.
발견.
들려? 뭐 소리 들려?
<laughs> 진짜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야, 카베 있다, 카베 있다.
뭐 네가 아무리 강하다 해도
Your drone has found a bomb.
아니, 카베 있다고.
할 수.
찍어줄게. 찍, 개꿀.
<laughs> 찡.
<laughs>
안 되겠다. 뭐 말이 안 통하는 금수 새끼인가 보다.
야, 엘라, 엘라. 에이.
금수 새끼 누구야? 이야. 진모야, 너 금수 새끼래.
진모는
와, 야, 너무한 거 아니냐?
5 seconds before insertion.
너 태풍녀냐?
와. 와.
너무한 건 너무 이
우와.
죄송, 죄송,
씨발놈아.
Defuser has been recovered. You've located a bomb.
죄송.
Make your way to its location.
아니, 알면 떼노해. 어, 조심해.
하나 컷이야.
아주 잘 말아.
엘라인 것 같아.
오. 오호.
또 킹 진모의 카베 컷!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야호!
뭐 잘해?
라콩이 들어왔어요?
아니, 그냥 받아쳐준 거야.
<laughs> 받아줘도 돼.
이 새끼 왜 여기 있냐? 씹냐?
와. 감자 너무 무서워, 진짜. 나는 진짜 못하겠어, 게임 같이.
Op 4 eliminated.
어, 진모하지 마.
아, 미안, 진짜 미안, 진짜 미안.
그냥 깨물이 걸로 꺼져.
나는 감자를 사랑합니다.
우와, 우와, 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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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누구야? 방금, 아, 진짜?
야.
글라즈 트럭이었어? 야, 좀 멋있었는데?